안녕하세요. 최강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생활과 윤리 스피드 생활 제이 강 공리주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의무론에 대해서 공부했죠? 오늘은 공리주의 학자 세 명을 공부할 건데 여러분들 어, 다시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첫 번째로 공리주의 공부할 사람이 제레미 벤담 아저씨입니다. 우리 벤담 아저씨인데 이 벤담 아저씨는 여러분 천칠백사십팔 년에서 천팔백삼십이 년이니까 여러분 이 사람도 여러분 산업혁명 이후에 어, 등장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산업혁명 때 등장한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은 벤담 아저씨는 공리주의의 대표자예요. 공리. 그러니까 전체를 이롭게 한다. 공리. 공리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공리주의의 가장 핵심은 뭡니까? 어, 벤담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은 뭐다? 선이다. 공리주의는 간단해요. 뭐예요? 어, 쾌락은 뭐다? 쾌락은 선이다. 쾌락은 선이다 라는 거야. 쾌락은 선입니다. 쾌락. 개개인의 행복은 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쾌락은. 고통은 뭐다? 고통은 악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공리주의예요. 악이다 라는 거. 왜 그러냐면, 왜 이런 사상이 등장했냐면 당시에 산업혁명 이후에, 자, 우리 산업혁명은 어떤 겁니까? 우리 누구부터 공부해야 되냐면 아담 스미스. 자, 요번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담 스미스가 쓴 대표적인 책이 뭐냐면 국부론이야. 국부론이 뭡니까? 국가가 부자가 되는 이론. 실제로 아담 스미스의 이론대로 했더니 영국이 엄청난 부자가 됐죠. 아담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강조하는 건 뭡니까? 사람들을 뭐해라? 자유롭게 놔둬라. 그러면 자신들을 위해서 자유롭게 놔두면 자유방임주의, 즉 자유주의가 막 판을 쳤어요. 십팔 세기 때. 자, 십팔 세기 때 발음을 잘해야 된다고 그랬어, 쌤이. 십팔 세기 때 어, 자유주의가 판 쳤어요. 자유주의는 거의 절대적인 사상이 되었습니다. 자, 시민혁명과 함께 이 국부론의 등장으로 자본주의가 등장했는데 이 자본주의로 세계 경제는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근데 경제가 성장했는데 문제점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당연히 있었죠. 그래서 그의 영향이 가장 큰 것 중에 뭐냐면 빈익빈, 가난할 빈, 할수록, 이건 뭐뭐 할수록, 가난할수록 더 가난해지는, 부자일수록 더 부자인 문제점이 자본주의의 문제점이잖아요. 그 문제점이 현란하게 등장했죠. 정말 어마어마한 격차입니다. 어마어마한 격차 만들었는데 어떤 격차냐면, 자, 노동자들이요, 여섯 살 때부터 일을 해요. 그래서 스물세 살 막 이렇게 되면 노인이 돼. 너무 사람이 고생을 하면 뭐가 되면 노인이 빨리 돼요. 그리고 무슨 병에 걸려? 노인병에 걸려.
그 죽는 거야. 그치? 노동자의 삶은 피폐하잖아. 그치? 우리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보면요. 노동자의 삶을, 노동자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힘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벤담이 생각한 거야. 이 자본주의가, 자본주의가 우리를 위한 것이냐. 그치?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은 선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벤담이 말하는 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은 모든 사람이 쾌락을 증가시켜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 벤담은요, 벤담은요, 전체를 위해서 소수를 시장, 시장, 아, 발음이 안 되네. 자, 전체를 위해서 소수를 시장시키자는 게 아니에요. 봐봐봐. 여기 봐봐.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습니다. 그치? 소수의 행복이 개인의 행복이 어떻게 된다? 사회 전체 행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선생님이 자유주의가 절대적이라 했죠. 자유주의의 기반이 뭡니까? 개인주의자잖아요. 개인주의의 기반으로 해서 자유주의가 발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개인주의, 개인의 행복이 이렇게 어떻게 된다? 곧 사회 전체 행복을 증가시킨다라는 거야. 즉 예를 들면 봐봐. A와 B와 C와 D가 있는데 A는 빵이 십만 개 있어. 십만 개 있어. 근데 B, C, D는 뭡니까? 빵이 영 개예요. 다 거지야. 빵 영, 영. 근데 십만 개를 가지고 있는 A한테 빵을 백 개씩 뺏어서 삼백 개를 뺏어서 B한테 빵 백 개 너 먹어, C 너에게 백 개 먹어, D 너도 먹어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그럼 A는요 십만 개 중에 삼백 개가 없었다 해서 굉장히 불행합니까? 그렇죠? 아니란 말이야. 얘 불행은 기분이 조금 나쁠 뿐이야. 뭐 버릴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나 B, C, D의 행복은 어떻게 될까? 엄청나게 증가하죠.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얘네들의 행복은. 그럼 사회 전체의 행복도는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죠. 됐나요? 이게 바로 뭐예요? 벤담의 공리주의입니다. 이들은 양적으로 행복하단 말이야. 그렇지? 사회 전체의 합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사회의 모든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거야. 됐나요? 우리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그 책을 보면 어, 예, 철도길이 나옵니다. 철도. 저스티스가 원쟁이장이잖아요. 하버드 대학 교수님이 이걸 강의했잖아. 근데 철길이 가는데 여기는 여섯 명의 노동자가 있고 여기는 한 명의 노동자가 있어요. 이 여섯 명의 노동자는 모두 다 결혼을 했고요. 자녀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치? 근데 한 명의 노동자는 고아야. 얘가 죽는다 해서 아무도 불행해지지 않아요. 근데 철도가 막 가고 있어. 기차가 가고 있어. 근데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야. 원래는 이 여섯 명의 노동자가 있는 곳으로 가기로 했는데 브레이크가 고장났기 때문에 그냥 치고 지날 수밖에 없죠. 그치? 근데 여섯 명을 칠 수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 꺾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 명을 치죠. 공리주의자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명을 쳐라. 왜? 얘는 얘만 죽지 않냐. 그치? 근데 여섯 명이 죽으면 이 여섯 명에 의한 또 여러 명의 그 가족들과 그 자녀들이 불행해진다. 그러므로 쾌락이 감소한다는 거야. 이게 바로 공리주의의 판단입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그래서 공리주의는요, 쾌락은 뭐다? 선이고 고통은 악이다. 쾌락을 뭐한다? 수치화시킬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어, 벤담 선생님의 말입니다. 벤담 선생님 말입니다. 자, 그래서 벤담 선생님은 이렇게 수치화시킨대요. 쾌락의 계산법을 만들었어. 강도, 지속성, 확실성 다 외울 필요 없지만 한 두 단어 정도 외워두면 좋겠죠. 강도, 지속성, 확실성. 근데 이게 어, 쾌락은 십부터 일로 나누는 거야. 어, 너 어때? 자, 강도 어때? 아주 좋아. 십. 안 좋아? 일. 중간이야? 오. 조금 중간에서 미만이야? 사. 이런 식으로 나눈단 말이야. 지속성. 그치? 쾌락이 어때? 지속성이 커, 작아? 아주 커. 십. 일은 별로 안 커. 이런 거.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쾌락의 계산법이에요. 쾌락의 계산법. 그치? 그래서 쾌락과 고통의 양의 합이 사회적으로 증식시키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이걸 뭐라고 그래? 양적 공리라고 하는 거야. 모든 것은 다 수치화시킬 수 있다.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벤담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다 수치화하냐. 그리고 아까 에이비씨 중에서 A가 빵을 안 내놓으면 어떡하냐. 그럼 벤담은 뭐라고 하냐면 강제력을 부과하면 된다. 법이나 종교로. 강제력을 부과하면 돼. 법으로서 너 빵 백 개씩 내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종교로 빵 안 내놓으면 저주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당시에 빵을 내놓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외적 강제력을 강조하는 게 누구였어요? 벤담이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수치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쾌락을. 그렇죠? 이게 바로 벤담입니다. 되나요? 이게 무슨 공리라고요? 양적 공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벤담의 제자로 유명한 사람이 하나 있죠. 누굽니까? 바로 존 스튜어트 밀입니다. 밀. 우리 밀 선생님입니다. 됐나요? 자, 밀은 생각한 거야. 어? 아니 왜? 봐봐. 돼지한테 밥을 좋아해요. 개한테 밥을 주면 좋아합니다. 사람한테도 여러 뭡니까? 음식을 주면 좋아하죠. 아니 동물하고 사람하고 쾌락이 똑같을 수 있어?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밀은 이런 얘기를 남기죠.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된 것이 낫다.
자, 배부른 돼지보다, 그치? 배고픈 사람이 낫고, 그치? 배부르고 무식한 사람보다 배고픈 현명한 소크라테스가 낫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무슨 얘기냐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동물이 가질 수 없는 쾌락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쾌락은 오로지 사람만 가질 수 있는 쾌락이 있다라는 거죠. 양적 쾌락은, 양적 쾌락은 동물들 가질 수 있어. 어, 먹을 거 많이 줘. 따뜻하게 해줘. 자, 안락하게 해줘 하면 모두 다 동물이건 사람이건 똑같이 좋아한다라는 거야. 근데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쾌락이 뭡니까? 내일 시험이에요. 내일 생활과 윤리 시험이야. 오늘 열심히 공부했어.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 진짜 존나게 열심히 했어. 근데 내일 가서 시험을 봤는데 만점이 나왔어. 오십 점 만점. 응? 유월 평가 만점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완전 좋지. 그게 진정한 쾌락이야. 그치? 그게 질적 쾌락이라는 거야. 그치? 쾌락에는 두 가지가 있대. 양적 쾌락과 질적 쾌락. 그래서 이 질적 쾌락은 오로지 수준 높은 쾌락이라는 거야. 동물이 느낄 수 없는 그런 쾌락이라는 거죠. 이해됐나요? 됐습니까? 그치? 그래서 배고픈 지혜로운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한 게 누굽니까? 존 스튜어트 밀입니다. 우리 벤담의 제자죠. 그치? 공동체, 그리고 벤, 밀은 얘기한 거야. 양적 쾌락의 행, 한계점이 뭐냐면 어떻게 모두 다 수치할 수 있냐는 거야. 그치? 수치하기 힘들다라는 거야. 그치? 근데 질적 쾌락을 좀 더 전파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벤담은, 밀은, 벤담은 어, 강, 강제성을 부여해야 돼 라고 했는데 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야. 내면적 도덕성을 강조했어요. 그치? 도덕성을 강조하니까 강제성이 없는 거죠. 그치? 야, 공부해야 돼. 사람이면 공부를 해야지 라고 설득시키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질적 쾌락을 강조한 사람 누굽니까? 존 스튜어트 밀입니다. 그래서 쾌락에는 두 가지가 있으니, 그치? 그 중에서 다른 쾌락 중에 뭐 질적으로 높고 수준이 높은 쾌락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누구예요? 존 스튜어트 밀이에요. 근데 우리 공리주의의 한계점이 있죠? 우리 벤담과 밀을 공부해 봅시다. 이 둘 다 무슨 공리입니까? 행위공리예요. 행위공리, 행위공리. 애들이 벤담 따로, 밀 따로, 행위공리 따로 공부하더라고. 얘네가 행위공리죠. 그치? 벤담은 뭘 강조합니까? 양적. 밀은 뭡니까? 질적. 수치화 가능. 밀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수치화 불가능. 인간의 존엄이 바탕이 된 정신적 쾌락 추구. 인간만이 추구할 수 있는. 벤담의 쾌락의 종류는 뭡니까? 한 가지, 오로지 양적. 밀은 뭡니까? 아니야. 양적 쾌락만 있는 게 아니라 질적 쾌락도 있어 라고 얘기해요. 여러 가지 질적 차이가 인정합니다. 그리고 측정 방법이 뭡니까? 얘는 강도, 지속성, 확실성. 그치? 근데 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밀은 불가능해. 음. 수치화는 불가능해 라고 얘기하고 있죠. 벤담은 제재 뭡니까? 외적 제재. 종교나 법. 그치? 밀은 뭡니까? 내적 제재를 강조하죠. 내적 제재를 강조합니다. 뭡니까? 도덕. 됐나요? 이가 벤담과 밀의 차이점이에요. 근데 이 공리주의 한계점이 있어. 봐봐. 어, 배드 지니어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본 사람도 있죠? 우리 학원 학생들 중에서 본 사람들이 있던데, 어, 얘가 공부를 진짜 잘해. 수학 천재야. 그치? 근데 일이, 일이요. 좋은 학교에 장학금을 받아서 전학을 했어요. 왜냐면 도, 돈, 공부를 잘하니까 장학금 혜택을 받은 거야. 아버지도 수학 선생이야. 근데 삼은요, 삼은 뭐예요? 돈 많은 집 딸이죠. 얘네들 둘 다 이게 뺀질뺀질하게 생겼잖아. 그렇게 꾸몄겠죠. 배우니까. 근데 얘가, 아, 나 수학만 잘하면 아빠가 차 사준다 그랬는데 얘가 어떡합니까? 지우개에다가 정답을 순서대로 써서 지우개를 놓쳐요. 빌려줬나? 놓쳤나? 그래. 그러니까 얘가 수학 점수가 올라간 거야. 친구들은 몰라. 반 친구들은 모릅니다. 근데 얘, 얘 기분이 어떨까요? 얘 기분이. 이 삼 번의 기분이. 완전 째지겠죠. 기분이 완전 좋단 말이야. 그럼 뭐야? 쾌락이 증가했죠. 벤담한테 물어봤습니다. 선입니까? 악입니까? 선입니다. 왜? 딴 사람들 모르잖아. 그치? 딴 사람들이 아, 쟤네 해서 아, 내가 너무 쾌락이 지금 고통스러워. 쟤네가 컨닝을 했기 때문에. 그게 없기 때문에 그건 선이라는 거야. 이게 벤담의 한계점이라니까. 됐나요? 근데 얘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친구들을 데려와. 얘도 데려오고 막 열 몇 명을 데려와서 얘네 베껴주면 한 명당 뭐 칠십만 원씩 줄게 뭐 이런 식으로 돈을 거래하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그래 공부 잘해봤자 돈 버는 것도 아닌데 그래 나 돈 거래하자. 의사 됐으면 돈 벌었을 텐데 열심히 공부해서 그래 돈 거래하자 하고서 어떡합니까? 애들한테 피아노 치는 손가락 움직임을 통해서 답을 전달해주죠. 완전 범죄가 된 거예요. 그 아이들의 성적이 올라왔어요. 반 전체 행복도가 어떻게 될까? 증가했겠죠. 담임선생님 그것도 모르고 아이들 성적이 이렇게 증가했네 하고 좋아했겠죠. 아이들은 모두 다 성적이 올라서 완전히 기분이 좋았고 부모님들은 우리 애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하면서 완전 좋아했겠죠. 근데 벤담 우리가 봤을 때는 비도덕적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벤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이야 라고 얘기한다니까. 왜? 아무도 모르잖아. 그치? 아무도 모르고 완전 범죄잖아. 그래서 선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 공리주의의 한계점이에요. 그치? 네, 피터 싱어 씨가 등장하십니다. 우리 싱어 선생님. 음?
싱어 교수님 뭐라고 하냐면 옳은 행위란 유용성의 원리에 의해서 정당화된 규칙에 부합한, 옳은 행위는 유용성의 원리, 유용성을 강리주의인 게 공리주의잖아. 그러니까 유용성 나왔어. 공리주의야. 좀 유치하게 공부하면 유용성, 쾌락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럼 공리주의예요. 정당한 규칙을 부합하는 거야. 옳은 행위라는 유용성의 원리에 의해 정당한 규칙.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우리가 할 땐 비도덕적인데 공리주의는 선이래. 그러니까 피터 싱어님은 뭐라고 했냐면 이 싱어 교수님은 그래 옳은 행위, 살아계십니다. 자, 살아계셔서 연도를 제가 안 썼어요. 유용성의 원리를 근거로 한 규칙을 만들고 그때그때 계산하지 말고 가장 옳은 행위를 근거로 하는 유용성이 높은 행위에 해당하는 규칙이라는 법칙을 만들어놓고 지키면 되지 않냐라는 거예요. 어떤 규칙의 최대 유용성을 산출하는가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유용성을 가져오는 행위 규칙, 거짓말하지 않는 것에 더 유용합니다. 개별 행위에 적용하지 않고 규칙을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도덕적인 거, 그리고 계산할 필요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게 누굽니까? 피터 싱어. 이 사람이 뭐예요? 규칙공리주의예요. 이해됐나요? 규칙공리주의는 공리주의 벤담의 한계점을 두 가지를 고치려고 하죠. 뭐 하고 있어요? 비도덕적인 행위를 선이라고 하지 말자라는 거야. 됐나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계산하지 말고 규칙을 정해놓고 규칙을 아예 만들어 놓고 자, 어떤 규칙이 최대 유용성을 산출하는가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그 규칙을 지키는 거죠. 그게 누굽니까? 바로 규칙 공리주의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했죠. 자, 행위 공리주의 벤담과 밀은요. 행위로 인해 결과가 좋으면 옳은 행동입니다. 규칙 공리주의의 싱어는 규칙을 세워 규칙을 다루면 옳은 행동입니다. 개별 행위의 공리의 원칙을 적용하여 판단하고요. 어떠한 규칙의 공리의 원칙을 적용하여 판단합니다. 얘네는 결과만 중요시하지만 결과가 중요하긴 하지만 하지만 but 역접이죠. 규칙에 따르는 과정을 중시합니다. 됐나요? 이게 바로 뭐예요? 바로 행위공리주의와 규칙공리의 차이점입니다. 됐죠? 자, 우리 몇 가지 문제 좀 풀어볼까요? 자, 일 번입니다. 서양 사상가 갑을, 병이 모두 긍정에 대답할 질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간은 쾌락의 총량을 최대, 총량이 나왔지. 총량이 나왔지. 행위의 옳그름 나왔죠. 누굽니까? 벤담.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아, 공리주의구나. 벤담이구나 라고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쵸? 옳은 행위라 행위에 대한 규칙 나왔죠? 그럼 누굽니까? 싱어. 규칙 공리주의는 싱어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배운 거 중에서 싱어.
무제한적으로 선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선의지뿐이다. 선의지 나왔어요. 재능이나 기질, 선의지, 의무, 그치? 정언명령 나오면 누굽니까? 우리 칸트 선생님이시죠? 칸트, 칸트입니다. 칸트의 의무론. 이렇게 여러 가지 학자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거기다 삼 점짜리를 부과하죠. 반 정도는 거의 철학 문제과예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가져오는 행위는 행위인가? 봐봐. 가장 적절한 것은, 긍정의 대답은 적절한 것은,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은 당연히 여러분 누굽니까? 공리주의만 얘기하겠죠. 이거는 모두 다 긍정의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적용 가능한 원칙이 존재하는가? 모두 다 긍정을 얘기하죠. 얘 뭡니까? 양적 공리. 보편적 법칙이 있죠. 얘는 규칙 공리, 보편적 법칙이 있죠. 의무론, 보편적 법칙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공통적인 게 나오고요. 도덕적 평가에 관련해 모든 행위 결과를 계산해야 되는가? 이건 벤담이죠. 벤담만 결과죠. 칸트는 동기를 중시한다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 잘 모르면 다시 돌아가. 그치? 일 강으로. 오케이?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증진하는 행위라도 옳지 않은 경우가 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벤담과 싱어도 다른 사람에게 옳은 행위가 되더라도, 그러면 아담 스미스 이론대로 가면 한 명만, 한 명, 극소수만 엄청난 어, 이익이 증진되죠. 그치? 칸트는 당연하죠. 칸트는 행복해도 악일 수 있습니다. 그치? 칸트는. 그래서 니은, 니은이 답입니다. 답은 몇 번? 답은 삼 번입니다. 됐나요? 자, 문제도 중요해요. 문제도. 이 문장의 흐름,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거, 이게 다시 이쪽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본문에 있는 게 다시 파란색으로 표현할게요. 본문에 있는 게 다시 객관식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돼요. 됐나요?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오 번입니다. 프린트 오 번. 여러분 프린트 어디 있다 그랬어? 카페, 스터디 카페. 여러분들 가입할 때 여러분들 자기가 고등학생인지 재수생인지 일반인이신 분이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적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누가 들어왔는지 알 수가 없어요, 선생님도. 어, 아니 우리 학원 학생들이 들어올 리는 없겠죠. 선생님 프린트를 해주니까. 가를 주장하는 사상가가 나에 의해 제시한 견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떤 종류의 쾌락이 다른 종류의 쾌락보다 훨씬 더 바람직하고 가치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은 공리의 원리에 어긋나지 않는다. 어떤 종류의 쾌락? 쾌락이 여러 종류네요. 다른 모든 것을 평가할 때 양과 질, 양과 질 나왔네요. 누굽니까? 존 스튜어트 밀이죠. 그치? 밀 선생님께서 나왔습니다. 밀. 밀입니다. 밀. 밀 선생님입니다. 고등학교 A는 열심히 공부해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의술을 베푸는 의사가 되는 게 꿈이다. 그런데 책상 앞에 앉으면 게임 생각이 나는데 공부 집중이 어렵다. 그럼 밀은 뭐라 합니까? 공부해야지. 지금 고통스러워도. 진정한 쾌락을 위해서. 그치? 수준 높은 쾌락을 얻으려면 고통을 감내할 수 있어야 된다. 맞죠? 다음 몇 번? 일 번. 완전히 철학에 부합해서 딱 나왔습니다. 행복한 삶보다도 도덕적인 가치가 있는 삶을 추구해야 된다. 도덕적 가치의 삶.
육체적 쾌락과 정신적 쾌락을 동등한 비율로 되게 조정해야 된다. 없죠? 언제나 질적으로 높고 양적으로 큰 쾌락만을 추구해야 된다. 질적으로 높고 양적으로 큰 쾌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연적 경향성을 거부하고, 공리주의는 자연적 경향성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왜? 쾌락을 추구하니까요. 우리 모두 다 쾌락을 추구하는 자연적 경향성을 가지고 있죠. 자연적 경향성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야? 칸트. 칸트. 오로지 뭡니까? 정언명령에 의해서 즐겁더라도 악인 건 악인 겁니다. 됐나요? 됐어요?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 여러분들. 자, 공리주의까지 이 두 가지 의무론과 공리주의는 생윤의 핵심 포인트다. 절대로 잊어먹어서는 안 되는 기둥이다 라는 거 여러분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십시오. 얘네들이 나중에 환경윤리나 과학윤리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고요. 어, 우리 밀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자유론이나 토론이나 그 다음에 남녀 평등에도 나옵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모두 다 화이팅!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선생님에게 힘이 됩니다.